아니, 이거 매달 언제까지 할까?
사용기간 나와 있지 않아요?
안 나와 있어요. 콜라보 끝나면은 사라지지 않을까요? 딱 느낌이 그건데. 딱 한 달?
유월 달까지?
네네, 유월 한 둘째 주까지. 예상하는 바로는. 근데 그거 일루전 링 뽑기 재밌긴 하네.
음.
재밌지.
확실히. 네, 확실히 재밌어요.
한 번 더고. <clears throat>
그 정도까지는
확인.
돈이 없어요. 결정적.
네. 그냥 몇 번 정도는 뽑을 만해.
음.
재미로. 제가
근데 무조건 손해보는 구조긴 해서, 직접 뽑으면.
그냥 한 <clears throat> 한 번은 되는데 한 번 이상 손해다. 확인.
그렇죠. 한 번 이상 하면 손해긴 해요.
이상 이거 한 번도 들어봤는데. 야, 손을 안 대겠는데? <laughs>
어차피 한 번, 한 번 까시는 분들은 웬만해서는 사용하려고 쓰시는 분들 있잖아요.
그렇지.
그쵸. <clears throat> 팔려고 팔려고 쓰는 게 아니니까.
음, 네. 음, 보통 그래서
슬퍼하는 너를
손해지.
음.
해줄게.
보따리 원숭이 하나 사봅니다. 예언이 저기 김말에서 갖다 팔아버리죠.
보통, 네? 안, 안, 안 팔아요.
해주길 바.
나중에 팔게?
네.
아, 묵히기.
묵히려고 해야죠.
거대로 갔어? 일반으로 갔어?
거대, 거대.
아, 거대. 이제 일반으로 더한 게 더 복잡.
일반으로 뽑자고요? 나쁘지 않을 수도.
이렇게, 그렇,
일단은 뭐, 월급 나오는 거 보고, 보고. 요번 달 얼마나 나올지 예상이 안 돼서. 난 카드값 내고, 뭐 내고, 남는, 남는 돈 보고.
남는 돈.
안 남을 수도 있긴 한데, 그건 다음 달에 내가 어떻게든 갚겠죠.
다음 달에 예원이가 갚을 거야.
음. 아, 또 목요일 됐으니 한 주의 보스를 또 시작해야 하는구만.
딱 하나만 물어보겠네.
야, 윈 그대 안에 눈물이 마르는 그날이 보내줄게요.
엄청 좋으신 분들은 오로라의 반지 이런 거 쓰시던데. 나쁘지 않으
오만 하버치 all stat 일밖에 안 오르지 않나?
맞아요. 올스테디 원래.
어.
조금이라도 올- 올리기 위해서 오로라 반지 내짝 쓰시던데.
아무튼 spec up이긴 함.
맞아요. 그래서 미스틱도 강화하고 있잖아요. spec up, spec up이라서.
네, 어,
미스틱 도어요?
음.
<clears throat>
그 all stat 올라가서.
도어가? 아, 삼 퍼?
아, 기다려봐.
삼 퍼가 아니네. 그냥 삼이네.
강화할수록 올라가요.
왜 자꾸 루타비스는 못 깨는 거야? 미치겠네.
바람 휘날리며
뭐라,
근데 코젬은 너무 싸, 지금.
나만 때리려고 해서 그래.
어?
보다리 원숭이 매물이 없나?
서비스 뭐 잡으면 돼요?
보따리 원숭이에 노멀은 많은데.
피는 잡았는데 그냥 반반 한번 도전해 보려고요.
노멀 개 많은데.
한 반반도 좀 쉬울 텐데.
오케이.
아마 카오스 벨룸이 어렵지 않을까.
한번 보따리 원숭이 얼마에 사냐 물어봐야겠다.
아, 이 다섯 마리는 언제 잡냐? 잡고 싶긴 한데.
썸마리?
아, 그 다섯 마리가 수부터 윌까지요.
아. <clears throat>
네.
제가요? 그럴 리가 없는데.
아, 반반 한번 도전. 카오스.
손잡아요 이 거리를 알 수 없는 사랑 노래 어떤가요?
둘이 걸어요.
별로.
몰랐다.
매달, 매달 육백삼십만 원에 올렸는데 너무 잘 팔리는데?
나 오백삼십오 주 샀네. 둘이 걸어요. 나 열일곱 개 먹었다, 야, 매달.
오를
삼십 분당 그냥 열 개 이상 먹네.
많이 먹는데
난 다섯 개 먹었다.
나쁘지 않네요, 형님.
와, 스페, 스페, 큰 사이즈면은
예?
또 먹는 거 너무 좋아해서 살 많이 쪘어요.
스페셜이잖아요, 누님. 연희 누님.
예?
어?
큰 사이즈 말하는 거면은 스페셜 말하는 거잖아요.
뭐라고? 옆에 L이 붙었어. 반지 옆에.
그, 사이즈는 그럼 스페셜이 가장 큰 건가? 큰 걸로 샀으면?
사이즈는 옆에 큰 거는 L이 붙었다고.
아, L, L로 붙었다고?
발판에. 이, 이, 이름 옆에 L이 붙었어.
제가 좋아하는 편의점 먹을 거요?
음,
몬스터요.
십오억에 산다는데?
아,
살만한데?
십오 너무 싼데?
싸다.
L 붙은 게?
어, 십오.
아까, 아까 이십오억에 산다는 사람도 많았는데.
아, 그래? L이 그렇게 비쌌어요?
너 아까 S 뽑았잖아.
S도 있고 L도 있어요.
너 L? 아, L도 있어?
어.
둘 다, 예, L, L, L 두 개인가?
경매장 한번 뒤져보고,
있을걸요?
예, 몬스터 에너지 드링크요.
한번 봐볼까?
어, 한번 보고 와.
좋아요.
지금 원숭이가 비싼 것 같은데.
바라비.
원숭이 개잘던데? 그래서
진이야 오천 원 몬스터 두 개 사 먹을 수 있잖아.
아, 예, 형님. 샀습니다, 안 그래도.
이거 말하는 거 아니에요? 원숭이? 원숭이.
그거 보따리 원숭이.
아, 이거? 이걸 말하는 거구만.
으아!
이게 <clears throat> 두 개도 적지 않냐?
으아!
무조건 보따리 원숭이 L로 써져 있는 거 S로 사야, 스페셜로 해야 되는구나.
근데 저 사람이 말하는 게 다른 원숭이일 수도 있지.
아, 이거 하루에 제한 있나?
그냥 저
보존 제한은 없음. 예, 예전에 있었는데 없어졌어.
아, 없구나. 오케이. 아, 반반 씨.
찢어서.
아, 반반 개피해서 데카 다 죽네. 아. 아.
내가 때렸으면 제가 때릴 차례를 내가 한 방 더 때려서 죽는 거이. 보통은.
아무리 봐도 토끼가 사냥하는 거 너무 귀엽다.
보따리 원숭이를 십오억에 산다고? 안 팔지 죽어도. 이런 장사꾼 같은.
진짜
장난치나.
누가 한 번 거래하면 교환불가 아니냐?
이런 장사,
맞아요.
그러니까.
이런 장사꾼.
안 팔아, 십오억에.
에스페시아.
아니, 보따리 원숭이를 십오억에 산다고? 나 이해가 안 돼.
거기에 영 더 붙여서 팔아요.
그냥 안 팔죠. 괘씸해서.
그 토끼 뒷발 차는 것 봐.
어, 야.